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자, 이름.
저 이름이 나문이에요.
나문.
네, 나자 문자. 제가 몽골에서 왔어요.
그래요?
네.
전혀 모르겠네.
나문.
네.
몇 살이에요?
저 지금 36. 네.
36이고. 어떤 일 하고 있지?
성형외과에서 코디네이트? 몽골이랑 러시아 쪽으로 이제 통역이나 뭐 마케팅 이렇게 하는 일을 했었습니다. 하고 있어요. 2월 달에 이번 달에 이제 퇴사를 했어요.
원래 몽골에서는 무슨 일을 했어?
대학 졸업하고 승무원을 1년 정도 하다가 왔어요.
아, 승무원 하다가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됐어?
네, 네. 유학 학생으로.
아, 유학생으로?
네.
그래, 오늘 무슨 일로 왔지?
제가 한국에 지금 온 지는 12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한국에 오자마자 저한테 이제 여러 가지 되게 힘든 일들이 있었어요. 대학 졸업하고 나서 이제 취직을 했어요. 취직을 하고 이제 시작하자마자 대장암 4기를 걸렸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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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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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제가 막 대장암도 암 했지만 그거보다 뭐 자궁경부암도 걸렸. 좀 2021년도에 또 그것도 근데 그거는 뭐 일기 알아가지고 좀 금방 이렇게 치료가 되고 얼마 전에도 전세 사기를 당해가지고
너무 힘들다, 맞아.
저는 되게 열심히 어렸을 때부터 일을 하고 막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저한테 계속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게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말로는 너가 이게 건들 수 있을 만큼 신이 이게 짐을 준대, 막 이거 건들면 더 좋은 일이 생긴대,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안 좋은 일만 계속 생기니까.
근데 뭐 그거는 많은 것 같긴 한데 근데 얼마나 이게 강해도 무릎을 이렇게 꿇을 때가 있는 것 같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이제 건드기 싫다고 약간 이렇게 발도 지금 네.
너무 힘들다.
처음에 진단받았을 때가 몇 살이었어?
19년도에 제가 이제 일을 하다가 아르바이트 하다가 피검사를 이제 공짜로 받게 됐어요. 그럴 때 받게 되니까 이제 저기서 염증 숫자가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다시 킹보다 CT 찍고 막 다른 검사들을 했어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대장암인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전이가 되게 많이 돼가지고 대학병원 빨리 가라고 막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말을 하는데 뭐라고 하는지도 이게 암이라는 게 내가 아는 암 맞아?
그치, 그치.
이러면서 막 옆에 남편한테 막 화내고.
아, 남편이 결혼을 했어?
네, 네, 결혼했어요.
한국에서? 아, 그래.
네, 남편이 몽골 사람이에요. 같은 학교에서 만난 학생.
그래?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
아.
네.
아니, 근데 치료가 다 됐어?
작년 7월 달에 완치를 받았어요.
어떻게? 항암을 계속한 거야?
네, 수술도 하고, 네, 네, 네.
수술도 하고, 수술도 하고, 항암도 하고.
정말 다행이네. 정말 다행이네.
아이는?
7살 애기고,
그러면 그 항암을 하고 있는 와중에 아이를 낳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요, 제가 아기를 낳고 아기가 9개월 때 암 진단을 받았어요.
아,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부터 아이가 먼저 있었네.
나고.
아기 생기고 나서 결혼했던 거죠,
그렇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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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거의, 네,
그렇지,
그치.
그 시점에서.
그렇지.
네.
니네 근데 둘은 지금 취업 비자로 계속 이제 여기 체류를 하고 있는 건가?
네, 이제 남편이 F2라는 비자인데 그건 이제 잠깐 거주하는 비자고 1년마다 한 번씩 이제 갱신을 하고, 저는 얼마 전에 연조증을 땄어요.
음, 어, 갱신을 해야 되는.
시험 봐서?
네, 그런데 제가 그때 항암 치료 했었을 때 계속 막 전자만 보고 누워있으면 되게 우울해지고 더 아파지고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응. 음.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제가 그러니까 F5라는 비자 받기를 위해서 되게 저를 바쁘게 하려고 다른 데 신경을 쓰려고 엄청 노력을 네.
그치, 아프다는 거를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러면 전세 사기에 얼마 정도 지금 피해를 봤어?
1억이요.
1억?
아유,
네.
그거 보험 안 들었어?
보험을 이제 우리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그거를 몰라가지고 보험을 이제 안 들었고,
아유, 진짜.
그래서 그 지금 구제를 전혀 못 받게 돼 있나?
일단은 지금은 이제 재판을 하고 계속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게 다 끝나고 나서 이 집이 막 경매가 되고 막 이러면 이제 인수를 하든지 뭐 이런 게 이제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남편하고 같이 한 달에 어느 정도 수입이 있지?
700, 많아도 700 정도? 네.
남편은 지금 뭐해?
보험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보험 설계사를 한다고?
네.
남편이 한국말을 어느 정도 하는데?
저보다는 엄청 잘합니다.
아,
너보다 엄청 잘하면 되게 잘한다는 거네.
그냥 한국 사람처럼 하는 거지. 가족들은 다 그러면 지금 몽골에 있는 거야?
네, 다 몽골에 있고.
여기 내려온 이유도 돈 벌어서 가족들 보내주려고 왔지?
<laughs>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몽골은 일을 해도 막 한 달에 하는 월급이 그렇게 돈 벌어요.
큰 돈을 못 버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되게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빠랑 엄마가 이제 이혼을 해가지고 제가 동생이 3명이 있는데 그래서 엄마가 이제 일하러 가고 제가 이제 엄마 대신 엄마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동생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벌어서 이제 여동생도 대학 졸업시켜줬어요.
대학 등록금까지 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집에도 돈 보내주고 막 이러는데 지금은 약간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여기 몽골에 있는 가족들이 약간 한국에 있으니까 돈 많이 벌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저한테 계속 돈을 받으려고 하고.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 거야.
네.
맞아.
제가 그래서 얼마 전에 2년 전에 이제 엄마랑 동생이 이제 살 집이 없어져가지고 제가 대출까지 받아서 집에 몽골에 이제 집을 하나 대출을 샀거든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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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근데 이제 대출을 받을 때는 이제 엄마 아빠랑 엄마랑 동생들은 저기서 이제 얼마 정도는 갚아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약속하고 오케이 하고 이제 하는 건데 이제 지금은 그것도 이제 제때제때 시간대 안 주고 거의 주는 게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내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한 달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 몽골에 있는 가족들이랑 뭔가 갈등이 생기고 계속 싸우게 되고 엄마랑은 뭔가 이제 사이가 안 좋아지고 막 이런 일도 되고.
아니, 문희가 그렇게 아픈 거를 알았을 거 아니야.
모르겠어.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자.
모르겠어요.
그러면 지금 앞으로 문희는 한국에서 계속 살고 싶어? 아니면 몽골에 갈 거야, 언젠간?
언젠가는 가긴 가겠지만 근데 이제 앞으로 20년은 30년은 한국에서 계속 살 것 같네.
어, 어, 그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돼. 한국에 그 성형 관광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대.
네.
그래서 문희 같은 사람이 필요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좀 몸 잘 돌보면서 괜찮아지면 복귀해서 일 열심히 하고 남편도 열심히 같이 둘이 일하면 한국에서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어. 너 뭐 한국에서 무슨 재벌 되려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 그지? 어? 그리고 사실 뭐 전세 사기 참 더 잘 알아보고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혹시라도 또 좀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잘 알아보고, 그래도 아직 남편도 그렇고 둘이 젊으니까 지금처럼 하다 보면 또 금방 모을 거야. 자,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해줄게.
네.
여러 가지 그동안 너무 힘들고 슬픈 일들이 많았어. 또 뭐 우리 또 열심히 해가지고 돈도 보냈더니 그냥 가족들이 계속 왜 돈 더 안 주냐라고 막 너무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 받자. 자, 그럴수록 마음을 좀 더 느긋하게 가질 필요가 있어.
몽골에 있는 가족들이 얘기하면 그거는 좋게 너무 화내지 말고 나도 지금 몸이 아프고 힘들고 그리고 지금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여유가 없으니까 내가 나중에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 좀 도와주겠다. 그런 식으로 좋게 좋은 생각. 그래야지 너 몸이 괜찮아진다고. 그러니까 마음을 느긋하게 가져. 어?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잖아.
자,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여기 찾아갔으니까 하나 살짝 뽑아. 참, 이 진짜 타향에 와가지고 좋은 일만 있어도 그런데 한국인도 당하기 어려운 전세 사기까지.
네.
예, 모든 사람들이 나중에 문희 앞에서 이렇게 빌게 될 거야. 미안해, 미안해. 그때 내가 잘못했어 라고 문희한테 다 비는 일이 있을 거니까 더 이상 울지 말고 건강 잘 챙기면서 힘내.
감사합니다.
어?
행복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 가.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그래.
힘든 일은 많겠지만 힘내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자 나문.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